비단처럼 찰랑거리는 머릿결, 주위에 가득 퍼지는 샴푸 향기. TS샴푸 한 번씩은 다 들어보셨죠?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샴푸와 인기가수 임영웅님 모델로 유명하죠. 오늘은 TS샴푸에서 프랑스 유명 향수 제조사 파펙스와 콜라보로 진행한 라퍼퓸 샴푸를 소개드립니다. 라퍼퓸 샴푸는 진하고 매혹적인 향이 특징이에요. Crush Citrus, Dramatic Woody, White Breeze 세 가지 향 중에 저는 Dramatic Woody 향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딥한 sandalwood와 크림빛 바닐라 향이 은은하면서도 묵직하게 오래 지속되는 게 저의 취향에 딱 맞았어요. TS라퍼퓸 샴푸는 단순히 향만 좋은 것이 아닙니다. 모발과 두피 건강에 관련된 6가지 항목, 임상 효능 평가 시험을 완료해서 믿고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샴푸입니다. 환절기에 날씨도 건조해지고 미세먼지 때문인지 비듬도 좀 생기고 모발이 푸석해졌었는데 향도 마음에 들고 성분도 마음에 드는 TS라퍼퓸 샴푸를 만나서 너무 다행이네요. TS라퍼퓸 샴푸의 제형은 투명하면서 되직하거나 묽지 않아서 부드럽게 거품이 잘 생겼어요. 소량으로도 충분한 거품을 만들기 때문에 어깨 정도 길이 머리 기준 한 번의 펌핑으로도 충분하게 머리를 감을 수 있었어요. 120시간 저온 추출 공법을 통해 얻은 Flower Romance Complex와 17가지 아미노산 성분들을 배합하여 산뜻한 두피와 우아한 플로럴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TS라퍼퓸 샴푸로 마사지를 하는 동안 샤워부스 안에 우디향이 기분 좋게 풍겨서 만족스러운 샤워를 할 수 있었어요. 우디 계열의 향을 좋아하면서 두피와 모발 건강 케어를 동시에 하고 싶으신 분들께 TS라퍼퓸 샴푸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 TS라퍼퓸 샴푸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